캐리비안 베이를 갑니다. 친구 없이 가지마. 친구야, 우리 모두 안전하게 오길 기도해줘.
캐리비안베이 왔는데 에버랜드 정문에서 내려주네요. 어떻게 된 일이지? 바로 옆에 있나 봅니다. 지금 이제 캐리비안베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람쥐! 장난 아니다. 와, 좋다. 기분이 좋아. 와, 줄 서 있습니다. 또 한 시간 줄 서 있어야 돼. 아, 이런 거 정말 싫어. 와, 최고. 와, 재밌다. 오, 온다, 온다, 온다. 아, 우리 애기 올라왔어요. <laughs> 자기야, 빨리 내려. <laughs> 자기야, 나 봐봐. 자기야, 나 봐봐. 자기야, 빨리 물 마셔라. 자기 물 마셔. 빨리, 빨리 들어가, 들어가. 자기야, 빨리, 빨리, 자기야, 들어가, 들어가, 자기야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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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우! 우! 자기야, 빨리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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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가자, 들어가자, 자기야. 들어가자.
더 오래 가면서 더 편안하게 가는 생각. New Great Barrier Reef, New Next Generation.
Next at night.
태영 어디 갔어? 태영이야! 태영이 어디 갔어? 나 잡아. 내 팔뚝 잡아. 그러고 있으면 안 돼. 위험해. 내 팔뚝 잡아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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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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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떡볶이. 이때까지 먹은 떡볶이 중 최고 맛있어 보인다. 와. 바베큐 콤보. 아. 아. 뿌뿌 클럽 합니다. 30분 후에. 와우. 지오 클럽. 다이빙, 아, 시간이 마감됐습니다.
One, two, three.
자, 여러분, 이 곡을 제가 던져주는데 여러분들 잡다가 싸우지 마세요. 알겠죠? Hey, hey, hey! One, two.
여러분 같이 재밌게 즐겨주세요. One, two, one, two, let's go!